제21장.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번 주 요절 말씀 시편 103편 2절에서 5절입니다. 시편 103편 2절에서 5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선포 말씀 받은 것을 잘 받았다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의 수증기를 하늘로 올려 보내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받은 것을 잘 받았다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의 수증기를 하늘로 올려 보내겠습니다. 받은 것을 잘 받았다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의 수증기를 하늘로 올려 보내겠습니다. 받은 것을 잘 받았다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의 수증기를 하늘로 올려보내겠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전 헌금함 앞에 앉으셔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풍족함 속에서 많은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생활비 전부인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드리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시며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액수보다 헌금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남는 것 중에서 드렸지만 이 과부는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의탁하며 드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기부가 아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재산의 일부가 아니라 마음의 전부를 드리는 일입니다.
과부는 성전 시스템 속에서 가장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눈길을 끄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화려한 헌금보다 눈물 섞인 믿음의 결단에 머무릅니다. 우리는 오늘 무엇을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과부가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가진 것 없는 이가 가진 것 없는 대로 드린 수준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생존 기반까지도 하나님께 맡긴 전적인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녀의 드림은 현실적인 계산을 초월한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은 헌신을 찾으십니다. 세상은 크고 많은 것을 보지만 하나님은 전부를 드릴 수 있는 작은 믿음을 기억하십니다. 참된 헌신은 남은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귀한 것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헌금에 대한 교훈을 넘어 하나님 나라 백성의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부자들은 성전이라는 제도 속에서 드렸지만 그 마음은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반면 과부는 제도 속에서 철저히 소외되었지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믿음을 가진 진정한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며 인간의 평가와 반대되는 판단을 내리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겉으로 보기에 화려하고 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자의 깊은 믿음 속에 있음을 선언하십니다. 이 과부의 이야기는 오랜 종교 전통과 제도 속에서도 진정한 경건이 무엇인지를 다시 묻게 합니다. 5절에서 6절은 성전 파괴 예언인데요. 제자들 중 몇 사람이 성전의 아름다운 돌과 예물 장식을 칭찬했습니다. 그 장엄함은 유대민족의 정체성과 영광을 상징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영광스러운 건축물에 대해서 6절 너희 보는 이것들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성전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의 중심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성전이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담는 장소가 아니며 인간의 외식과 교만으로 오염되었음을 아셨습니다. 겉은 웅장했지만 안은 공허하고 부패했던 성전은 이제 무너져야 될 대상이었습니다.
이 선언은 역사적으로 AD 70년에 로마에 의해 실제 성전이 파괴됨으로써 성취되어지죠. 동시에 이는 새로운 시대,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 성전의 도래를 상징하는 구속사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예수님의 예언은 단지 건축물의 붕괴가 아니라 구속사의 구조 전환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돌로 지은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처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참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성전 중심의 신앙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 신앙으로 패러다임이 옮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전은 죄 사함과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장소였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단번에 자기 자신을 속죄 제물로 드리셔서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열어주시는 새 언약의 성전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전 파괴는 심판이자 동시에 구속사의 새 질서의 시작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에게 도전이 됩니다. 우리는 외형의 화려함이나 숫자의 크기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중심과 진정한 경건을 찾으십니다. 성전은 화려했지만 영적으로 죽어 있었고 과부는 보잘것없지만 살아있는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성전, 곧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 각 사람을 통해 예배받기를 원하십니다. 돌 위에 돌이 무너져도 그리스도 안에 세워진 성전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는가? 참된 예배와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가 점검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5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살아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있는 두나미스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수련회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셔서 모두가 큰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중고청 두나미스 아이들의 마음이 열리고 성령님을 깊이 체험하고 두나미스가 더 연합하며 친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통해 말씀 가운데 강건하여져서 하나님 나라 일꾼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일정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셔서 질병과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여름 성경학교가 7월 26일부터 7월 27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무장하는 유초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하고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해주시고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